인용이 형이 나, 나와야 되지 않아요? 몇 번이에요? 인용이 형. 오 번, 육 번 아니면 나와야 돼.
어? 잠깐. 아이씨. 오늘 지호가 속을 열심히 하는데.
아이고 아이고. 까비 까비 까비.
미안, 미안. 아, 인용이 형, 인용이 형, 인용이 형이지.
그래도 고무적 인간 삼 일, 삼 일, 사 일 연속 야식을 안 먹고 있다. <laughs>
오!
이제 좀 습관 돼가지고 팔십오 킬로그램 때부터 뛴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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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지.
빨리 빼라. 빨리 빼라. 야식을 끊다니 대단한데?
와우! 어우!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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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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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ay. 어, 학현이 수비가 괜찮단 말이야.
이게 좀 빡세지, 학생이다.
이게 버티는 힘이 좋아.
어.
한서 <laughs> 까비 까비 까비.
아니, 슛을 쐈는데.
슛, 슛 전에 본 거야? 슛 전에.
누가 봐도 슛 다음에
어. <laughs> 슛 전에, 저 정도면 슛 전에 부, 불어야 삼 초가 성립이 되지.
아, 힘들어, 씨.
아우!
야, 블랙이 이십팔이다.
블랙이었어? 블랙. 아, 그래? 왜, 왜 블랙이라고 써놨어?
쏘리 쏘리.
들어갔대.
들어갔어?
아, 왜 블랙이라고 써놨어?
아니야 아니야 맞았어. 아까 내가 나올 때 점수 봤는데 블랙이 이십팔이었어.
그치. 그니까, 여기 블랙 돼 있는데.
아 그래. 야 지금 넣었어? 못 봤다.
안 들어갔어.
안 들어갔어?
점볼, 점볼!
시간이 안 가.
옆으로 눌러야 돼. 비껴, 비껴 눌러야 돼.
어.
어.
뭔가를 알고 있었구나.
부드럽게 하란 말이야. <laughs> 어? 있는데 뭐.
어우.
까비, 까비.
있는 대로 눌러야죠.
Nice shot! Shot! 아우! <laughs> 신유 오늘 안 되네.
어제 잘 들어갔는데.
까비, 까비. 오! 날다람쥐.
날다람쥐 리바운드.
근데 신효가 팔도 길고 손도 크고.
음, 맞아.
오! Good shot, good shot. 태욱이가 저런 걸 좀 많이 해줘야 돼. Mid, mid-range 슛이 나쁘지가 않아.
맞아. 자신 있게 좀 많이 써준. 어이구.
까비, 까비. <coughs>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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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. One shot! <coughs> 어, 학현이 그래도 nice 수비였어. 최선의 수비였다.
어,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.
그치 그치. 어. 그치, 파울 안 하고 최선의 수비 nice.
어.
설마 nice! Good shot!
누구야?
태욱이 태욱이.
왜 그래?
세, 세레모니가 없어. <laughs>
겸손하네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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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야. 어.
성장했는데?
어, 성장캐야.
어, 성장했어.
<laughs> 어. 학현이가 몸이 몸이 더 좋아진 것 같아. 그치?
어, 맞아.
뭐 단단해진 것 같아.
단단해졌어. 헬스한다고 해야 되나?
근데 예전에 처, 처음 왔을 때 약간 보다 확실히 살도 빠지고.
어. 슛도 좋아졌어.
와, nice nice. 승효도 많이 살 빠지고.
음. 다들 성장하고 있어.
어. 아우!
좋아!
아! <laughs> 포기하지 마!
그거야!
<laughs> Nice shot! Red 삼십육, black 삼십사, 이 점 차.
오!
쓰리색, 쓰리색 나와야 돼. 까비 까비. 방금 전 상황에선 태욱이가 한번 쏴줬어야지. Middle에서.
그렇지. 모든 좀 싸주고 해야지.
Middle을 좀 아끼는 경향이 있네.
다들 이타적이야?
어, 어.
패스 많이 하고.
태욱 더 쏴도 돼. 아까 mid-range.
그래. 오, 야! 자비가 없구나, 너는.
어! Nice 패스, nice 패스. 패스 좋았다.
어! 스쿱, 스쿱, 레이업. Good shot.
자, 십 초야, 십 초. 여유 부릴 시간 없다.
오, 사, 삼, 이, 일.
오.
뭐, 너무 좋아.